에밀리 파리에 가다를 봤는데, 네, 미국 좀 그러지 마요. 네, 안녕하세요. 김지윤입니다. 제가 지난 설 연휴 때 넷플릭스 드라마 에밀리 파리에 가다를 봤어요. 이게 이미 굉장한 인기를 누렸었던 드라마더라고요. 그래서 뭐 유튜브에도 여러 리뷰를 볼 수가 있었는데 비판적인 얘기들도 좀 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프랑스에 대한 안 좋은 선입견이 담긴 클리셰 범벅이다, 뭐 이런 얘기들이 좀 있습니다. 뭐 예를 들면은 프랑스 사람들은 게으르고 뭐 일하는 것도 뭐 열 시 반에 시작을 하고, 그리고 뭐 이렇게 불륜 같은 것도 밥 먹듯이 하고, 성적 농담이나 하고, 관료주의가 너무 지독해갖고 뭐 하나 하는데도 엄청나게 시간이 오래 걸리고 이런저런 이야기들이 있는데, 그래서 아마도 프랑스에서는 여러 가지 비판의 목소리가 조금 나오는 것 같기는 해요. 그래서 여기서 한번 알아보려는 게요. 프랑스와 미국은 사이가 안 좋을까요? 네. 좀 안 좋습니다. 어, 근데 미국의 독립전쟁할 때 영국하고 싸울 때 프랑스가 도와주지 않았던가? 도와준 거 맞아요. 그리고 워싱턴 디씨, 미국의 수도죠. 이걸 처음으로 설계한 사람도 피에르 랑팡이라는 프랑스 사람이었고요. 미국 백악관 앞에 가면은 라파에 공원이 있어요. 이 라파에가 누구냐? 미국 독립전쟁 당시에 미국을 도와줬었던 프랑스의 장군 라파에 후작의 이름입니다. 미국 전역에 가면은 이 라파에 후작의 동상이라든지 뭐 라파에 광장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아요. 근데 왜 미국하고 프랑스는 감정이 안 좋을까요? 네, 역사적으로 좀 올라가서 이야기를 해볼게요. 사실 미국이 건국된 후에 미국 내에서는 그래도 영국이 지금은 떠오르는 국가고 앞으로는 영국이 제패할 것이다. 그래서 우리가 영국하고 교역을 많이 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친영국파, 뭐 대표적인 인물로 알렉산더 해밀턴 같은 사람들이 있었고요. 반대로 아니다, 프랑스가 우리를 도와줬고 우리는 프랑스하고 더 관계를 돈독하게 해야 한다라고 이야기하는 친프랑스파, 뭐 대표적인 인물은 토마스 제퍼슨 같은 사람들이 있었죠. 어쨌든 간에 그렇게 옥신각신하고 있는데, 그런데 프랑스 대혁명이 일어나게 되죠. 그 당시에 사실은 토마스 제퍼슨이 벤저민 프랭클린의 뒤를 이어서 프랑스 공사로 가 있었어요. 그러면서 왕정이 지금 막 쓰러져가는 것을 보고 프랑스 대혁명이 막 발발하는 것을 보고 미국에 건너오면서 정말 좋아했다고 해요. 왜냐? 사실 그 당시만 하더라도 이 공화주의를 채택한 나라가 미국밖에 없었죠. 그러니까 굉장히 쓸쓸하고 외로운데 동지가 하나 생긴 거잖아요. 그래서 아, 프랑스가 우리와 같이 공화정을 시행하는 그런 국가가 되겠구나. 그래서 미국에서 굉장히 반겼다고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다 아시다시피 이 프랑스 대혁명이 조금 과격해지지 않습니까? 뭐 잔인해지고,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죽어나갔고, 결국에는 국왕 부처 루이 십육 세 그리고 마리 앙뚜아네트까지 길로틴에서 사형을 당하게 되죠. 그래서 이런 광경들을 보면서 미국에서는 좀 아, 이것 좀 아닌데 라는 사람들도 나오게 됩니다. 어쨌든 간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공화주의로 가는 길목에서는 뭐 이런 뭐 피 흘리는 일들도 있을 수 있어 라면서 여전히 친프랑스적인 발언을 하는 사람이 상당히 많았죠. 그런데 이 프랑스 대혁명의 특징 중에 하나는 종교에 관한 부분이에요. 사실 그 당시만 하더라도 이 프랑스에서는 신부라든지 성직자, 사제 이런 사람들은 제일 신분이었고, 어떻게 보면은 기득권 세력이라고 할 수가 있었겠죠. 그리고 혁명 세력들의 공공의 적이다라고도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프랑스 혁명은 모든 이가 평등해야 되기 때문에 혁명 세력이 세우는 정부 하에서 성직자들도 마찬가지로 시민으로 복종해야 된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뭐랄까요? 약간 탈종교적인 것을 넘어서서 거의 반종교적인 상태까지 갔던 거죠. 미국 같은 경우는 아무리 공화주의를 추구한다고 하더라도 기본적으로 종교의 자유를 찾아서 떠난 사람들이 세운 그야말로 개신교 국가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신앙심에서 나오는 미덕을 믿고 이게 우리 공화정의 기초가 된다라는 생각을 면면이 가지고 있었는데 반해서 프랑스 같은 경우는 이성 제일주의라는 것이죠. Cult of Reason이라고도 불렀었는데요. 사실 합리적인 이성과 그리고 어떻게 보면은 좀 무조건적인 신앙심을 강조하는 종교가 병립하기란 상당히 어렵죠. 거기서 프랑스는 이성을 택하고 사실 미국은 그때만 하더라도 조금은 종교적인 색채를 더 띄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국에 있는 성직자들이 이 프랑스 혁명이 돌아가는 모습에 대해서 상당히 불안해했다고 해요. 아, 저게 자꾸 우리나라까지 건너오면 어떡하지? 저 프랑스 혁명 분자들이 저런 이성 제일주의, 이성 만능주의 이런 것을 감염병처럼 이 미국 땅에다 퍼뜨리면 어떡하지? 라는 생각을 하게 됐고, 그렇게 보니까 토마스 제퍼슨이라든지 혹은 토마스 페인 같은 사상가들이 굉장히 위험하게 보인 겁니다. 그래서 프랑스와 결별을 해야 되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조금씩 하고 있었는데 뭔가 구실을 찾고 싶은데 안 나타나는 거예요. 근데 그때 딱 계기가 생겨났죠. 뭐냐? 바로 나폴레옹입니다. 사실 미국이 그때까지만 해도 프랑스의 끈을 놓지 않았던 것은 이게 그래도 공화정으로 가는 국가였기 때문인데, 나폴레옹이 등장하고 또 군부가 권력을 장악하게 되고 그리고 결국엔 스스로 황제 자리까지 올리게 됐죠. 이렇게 되면 지금까지 미국이 프랑스를 붙들고 있었던 명분이 사라지는 거고, 어떻게 보면 아이 잘됐다, 지금 손절하자. 그래서 프랑스와 정신적으로 또 감정적으로 결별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은 미국만 프랑스에 대해서 좀 마뜩지 않아 하느냐? 프랑스도 미국 안 좋아해요. 사실 미국의 입장에서는 야, 우리가 일, 이 차 세계대전 때 연합국 도와주고 그리고 파리도 나치의 손아귀에서 우리가 구출해줬잖아. 근데 고마워하질 않아. 프랑스는 또 프랑스대로 생각이 다르더라고요. 예를 들면은 아무리 그래봤자 얘네는 앵글로색슨족이고 그래서 결국에는 영국만 챙기더라. 그리고 우리 막 자꾸 도와줬다 하는데 맨날 늦게 와. 그래놓고는 도와줬다고 생색은 굉장히 많이 내요. 라는 게 프랑스 사람들의 생각인 것 같아요. 이 차 세계대전이 끝난 다음에 핵무기의 가공할 위력을 보고 영국과 프랑스도 핵개발에 서두르게 됩니다. 물론 미국이 안 가르쳐주죠. 고군분투하면서 핵실험을 강행을 하게 되고, 또 천구백오십육 년 수에즈 전쟁 당시에 아 이거 미국을 믿을 수 없겠다라고 판단한 영국과 프랑스가 박차를 가하게 되고, 프랑스도 천구백육십 년에 핵실험에 성공을 하게 됩니다. 근데 핵실험 한번 성공했다고 해서 이게 곧바로 핵무기를 빨리 개발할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프랑스 생각에는 이쯤 되면은 미국도 우리하고 좀 협력을 해주겠지 라는 거였는데 영국하고는 협력해주면서 프랑스하고는 안 해주는 거예요. 아, 거봐, 앵글로색슨이라니까 라는 생각을 하게 되고 그 후로 계속적으로 갈등을 빚게 되면서 프랑스가 천구백육십육 년에 나토를 탈퇴하게 됩니다. 그리고 구십이 년에 다시 재가입을 하기는 하는데요. 어쨌든 프랑스는 미국에 대해서 언제든지 배신할 수 있고 미국을 믿고 유럽의 안보를 맡긴다는 것은 안 된다는 생각을 상당히 많이 하는 편이에요. 이번에 바이든 행정부가 들어서면서 유럽과의 동맹 관계를 더 돈독해야겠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죠. 실질적으로 유럽 연합을 이끌고 가는 국가가 사실은 독일 그리고 프랑스라고 할 수 있는데요. 독일 같은 경우는 나토를 더 강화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반면에 프랑스는 유럽 연합군을 창설해서 이거를 증강시켜야 된다라는 좀 다른 입장을 보이고 있습니다. 마크롱 대통령이 일 년 전인가요? 그런 말을 했었죠. 나토는 현재 뇌사 상태다. 어떻게 보면은 이 말이 그냥 나온 게 아니라 예전부터 프랑스는 나토의 존재에 대해서 반신반의하는 입장을 가졌기 때문에 나온 것이죠. 프랑스와 미국 간의 불편한 관계를 또 한 번 드러내준 사건이 있었습니다. 이천삼 년 미국이 이라크를 침공할 때 얘긴데요. 당시에 미국은 영국과 함께 유엔 안보리 결의안을 통과를 시키려고 했었어요. 물론 이것에 반대하는 국가들은 프랑스 말고도 많았지만 그 선봉장을 섰던 게 또 프랑스였죠. 그 당시 프랑스의 외무장관이었던 도미니크 드 빌팽이 어, 반전 연설을 하는데 이게 명연설로 남아 있습니다. 어, 사실은 뭐 들어보면은 굉장히 유려한 연설이었고요. 또 이 연설이 끝난 다음에 이례적으로 박수갈채까지 나왔었는데요. 그 자리에 같이 있었었던 네, 콜린 파월 당시 국무부 장관이 굉장히 불편한 표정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끝난 다음에 이런 말을 했다고 하죠. 언젠가 프랑스는 그 대가를 치르게 될 것이다. 사실 콜린 파월 같은 경우는 당시 럼스펠트, 콘돌리자 라이스, 딕 체니처럼 부시 행정부를 구성하고 있는 네오콘들하고는 달리 좀 더 유화적인 태도를 갖고 있었고 이라크 전에 대해서도 조금 유보적인 태도를 갖고는 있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연설에 굉장히 열이 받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 그리고 제가 그 당시에 미국에 있었는데 미국에서 어떤 운동이 있었냐. French fries를 freedom fries라고 부르자. 저 프렌치라는 말 도저히 못 쓰겠으니까 우리 저거 없애버리자라는 운동이 있었습니다. 사실 뭐 프렌치 프라이는 벨기에 사람들은 벨기에 거라고 주장을 하고는 있는데 그 정도로 서로 간의 감정이 안 좋았었던 것이죠. 근데 실제 이 이라크 전에 대해서 프랑스만 반대했냐? 아니거든요. 독일도 반대했었고요. 반대했던 나라들이 꽤 많았어요. 근데 왜 프랑스만 유독 트집을 잡은 거냐? 그냥 미운 놈이 얄미운 짓 하니까 더 미운 거죠. 그래서 미국 내에서는 사실 정치인들 사이에서 프랑스에 대해서 언급하는 것이 거의 금기시 되어 있다고 합니다. 예전에 공화당의 밋 럼니 의원이 프랑스 이야기를 하면서 아, 내가 프랑스에 그 휴가를 다녀왔는데 어, 너무 좋았어. 한번 또 가고 싶어. 진짜 좋아. 라는 이야기를 티비를 통해서 했는데 이거를 보고 있었던 이제 기자들이 oh no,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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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이런 반응을 보였다고 합니다. 워싱턴 포스트의 크리스 실리자는 이걸 두고 이런 트위터를 보냈다고 해요. 정치인들에게 고함, 절대로 never ever ever 프랑스에 대해서 언급하지 말 것. 욕하는 거 아닌 다음에는.
사실 이쯤 되면은 프랑스 사람들과 미국 사람들 사이에 어떤 감정적인 부분도 분명히 있습니다. 예전에 어, 심슨스라는 미국 어, 만화 영화가 있죠. 이게 미국 사회에 대해서 조금은 흥미롭게 풍자하는 그런 만화 영화인데 저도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근데 이 만화 영화에서 이런 말을 쓴 적이 있어요. Cheese eating surrender monkeys. 네, 치즈나 먹는 저 항복이나 하는 원숭이들, 뭐 이렇게 표현을 할 수가 있겠죠. 네, 그만큼 프랑스 사람들에 대해서 아우, 니네 우리가 도와줘서 망정이지. 어? 맨날 뭐 독일이나 이런 데 맨날 항복하고 그랬잖아. 이런 약간 좀 비하하는 그런 뉘앙스가 담겨져 있죠. 미국이 프랑스를 나치 독일로부터 해방을 시킨 후에 미군이 주둔을 했었는데요. 그 천구백사십오 년에 미군 지아이들에게 나눠줬던, 배포했었던 책자가 하나 있습니다. 그 제목이 뭐냐면요. one hundred twelve Gripes About the French. 이 gripes가 어, 불평, 불만 뭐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프랑스 사람들에 대한 불평, 불만. 뭐 그게 뭐 백열두 가지나 되는가 본데 이 책이 어떻게 돼 있냐면은 질문이 있어요. 그리고 그 질문에 대해서 상당히 친절하고 상냥하게 대답을 해줍니다. 프랑스 사람들 왜 이러는 거예요? 뭐 이런 식의 질문을 하면 아, 그게요 라고 이제 상냥하게 대답을 해주는 건데요. 그게 이제 상냥하게 대답은 해주는데 사실 뜯어보면은 이게 뭐 그냥 매긴다 라고도 볼 수가 있죠. 뭐 예를 들면 이런 식이에요. 아, 프랑스 사람들 왜 믿을 수가 없어요. reliable하지가 않아요. 왜 그런 거예요? 그러면 아, 프랑스 사람들은 미국하고 달라요. 우리 같이 뭐 시간을 제깍제깍 지킬 거라고 생각하면은 실망할 거예요. 뭐 이런 식으로. 뭐 프랑스 사람들은 왜 이렇게 지저분해요? 프랑스 사람들은 왜 고마워하지도 않아요? 우리가 자기를 구해줬는데? 뭐 이런 류의 얘기들이 나왔는데 가장 웃겼던 거는 이거예요. 아, 프랑스 사람들은 이렇게 옷을 이렇게 후지게 입어요? 그 다음에 답변이 진짜 끝내줍니다. 못 살아요. 돈이 없거든요. 그 나라 사람들이. 우리보다 훨씬 못 살아서 그러니까 이해해줘야 돼요. 미국 사람들이 프랑스 사람들 옷을 너무 못 입는다고 얘기를 한 것 자체가 웃기죠. 사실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어, 학자들이 연구를 하기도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구글이라든지 이런 거에 Francophobia라든지 아니면 anti-Americanism이라든지 뭐 이런 거를 치면은 굉장히 많은 뭐 논문이라든지 책이라든지 이런 게 나옵니다. 혹자는 이런 것이 어, 미국 사람들이 뭐 영국이라든지 독일하고 정체성을 비슷하게 나눠갔기 때문에 프랑스하고 사이가 안 좋다, 뭐 이런 얘기들도 있고요. 또 혹자는 이런 식의 프랑스를 비하하고 조롱하는 얘기들이 거리낌 없이 나오는 거는 미국에 살고 있는 프랑스 이민계들이 별로 없고 그들을 중심으로 한 공동체가 없기 때문에 이런 식의 이야기가 나왔을 때 아, 이거는 해서는 안 되는, 뭐 정치적으로 올바르지 않아라고 이야기해주는 그런 그룹들이 없기 때문이다 라고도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사실은 제가 미국에 살면서 느꼈던 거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국 사람들한테 여행을 간다면 가장 가고 싶은 곳이 어디냐라고 물어보면은 대부분이 파리를 꼽는다는 거예요. 동경을 하면서도 뭔가 무시를 하는 애증적인 관계에 있다. 프랑스도 비슷한 걸 많이 느꼈고요. 그래서 저는 사실 느끼기에는 프랑스와 미국이 공통점이 하나 있다는 겁니다. 둘 다 우리가 최고야 라고 생각을 한다는 거죠. 미국 같은 경우는 우리가 최고야 라고요. 프랑스는 아, 우리가 최고야. 뭐 약간 요런 정도의 차이일 뿐이지 둘 다 우리가 세계에서 제일 잘났어 라고 생각하는 것은 비슷하더라 라는 얘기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연휴 동안에 에밀리 파리에 가다를 보고 프랑스와 미국의 관계가 꽤 흥미로웠던 부분이 생각이 나서 영상 마련해봤습니다. 다음에 또 재밌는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 고맙습니다.